지금 이 상황은 지금 둘이 파이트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한우혁 씨께서 지금 항복을 한 상황이어서 지금 홍기 씨가 지금 짐을 밖에다 내놓는 <laughs> 상황입니다.
가.
예. 훈이짝이 날 것 같긴 한데
아, 나가.
왜 그래?
이거 다 빼, 이거. 아, 이거 뺐지. 나와. 나와, 너. 나와.
아, 싫어.
지금
넌 나랑 결판에 지었잖아.
약간 불법 레카가 예.
아, 수민이랑 잘나니까 나와.
<laughs>
수민이 잘나니까 나와.
예.
아, 싫어.
<laughs> 들어버리네요.
아, 미안해. 아, 나 싸울게, 싸울게.
싸운다고 합니다. 예. 예.
야, 일단 지금 옮겨놔, 버려.
아니, 일단 어차피 나, 어차피 네가 나갈 건데.
나 어차피 일단 너 지면은 나가게 되는 거잖아.
자, 너 딱 서.
예.
야, 너네가 시작해줘. 난 바로 난.
이거 깔아놔 일단.
아, 씨, 오늘 누구 한 명 나가야 되네.
아, 이거 깔면 넘어져. 넘어져.
아니면 오늘 오늘 영원히 아니면
파이트!
아, 미안해!
오늘
야, 야, 목부상, 나 목부상 개새끼야. 목부상이라고.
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나갈 거야, 안 나갈 거야?
안 나갈 거야.
안 나갈 거야? 안 나갈 거야?
아, 야, 나, 야, 목부상, 목 개새끼야.
안 나갈 거야?
오, 아!
안 나갈 거야?
나가 안 나가? 아, 모르겠어. 뭐? 야, 목부상이라고 개새끼야. 나가 안 나가? 나가 안 나가? 더 세게 걸으셔야죠.
나가! 목부상 씨발라.
나가, 안 나가?
팔을 걸고 있는데 목 부상이라고 하는 지금.
나가, 안 나가?
아, 안 나가면 어떡할 건데? 만약에 그냥 물어보게 하자. 뭐 안 나가면 아, 좀 씨발 자면 안 되냐?
이렇게 되지.
어? 아니 서로 안 싸우면 좋잖아.
난 안 좋은데. 너 어제 나한테 뭐라 그랬어?
뭐가 안 좋아?
너 씨발 막 불 안 끄고 말 안 들었지 너 어제.
껐잖아. 너네 거 음식 다 뺏어 먹었잖아 개새끼.
너 어제 말 조용히 해!
야, 너 갔었잖아 나랑 씨발년아.
나가리
씨발년아.
나갈 거지?
안 나갈 거야. 아주 씨발 진짜 개새끼야.
개새끼야!
아, 발 아파.
나갈 거지?
아니 안 나갈 거야 이 새끼야.
어디 갈까?
예?
어디 갈까? 나가.
반대쪽 가자.
어?
반대쪽.
진행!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뭔가를 지금 여기서 지금 계약서 써야 돼 빨리.
계약서.
나한테 유리한 계약서 하나 써야 돼. 어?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나무 안 했어.
아, 일단 홍기 형님이라고.
어, 너 앞으로 계속 이제 호칭에 홍기 형님이 들어가야 돼. 콜?
알았어.
그리고 또 해야지.
또.
오늘 일단 졌으니까 오늘.
밖에 자야 돼. 오늘 나가서 자야지.
어떻게 할래?
몰라요.
어? 너 막 오늘 이번 주 꼬미볼 3개 바칠래?
아, 형 양아치요, 씨발.
로꼬로라빵. 예.
로꼬로 라빵.
아, 형, 형 진짜 팩트 하나 까드릴까요?
어.
형, 제 거기 반, 아니, 진짜 들으라고요.
네가 내거 씨발하고 내가 다른 다 먹게 불맛 다 먹었지 씨발. 니가 먹으라며. 이게 어떻게? 자기야 룸메랑 자기야 나도.
너 3개.
야, 증거 있어? 증거 있냐고. 아, 미안해, 증거.
그랬어 안 그랬어?
아, 모르겠다, 모르겠다.
그랬어 안 그랬어? 그랬어 안 그랬어?
그랬다, 그래서 인정.
아, 그지? 너 그랬지. 근데 먹었는데 왜 뭐라 그래?
아, 씨. 미안하다.
어?
미안해.
이 새끼야 싸가지. 너 꼬미볼 이번 주에 3개 아이고 로꼬라라빵?
예, 예.
받쳐 안 받쳐?
내일 받쳐.
라나나 우유. 예.
<laughs> 라나나 우유도.
그 두 개 받치라고요?
응.
아니, 씨발, 니 이종 양아치네, 씨발. 이거 긍정말치야, 씨발라마.
원래 나가셔야지. 나갈래 로꼬 라빵이 라라라 아, 하긴 하긴. 아, 이번 주에 로꼬 라빵. 다음 주에 라라라. 아, 그럴게요. 뒤 뭐 말해. 그거 그렇게 말해.
이번 주에 예.
콜? 그럼 오늘은 잘 수 있게 해줄게.
네. 다음 주에는요?
어? 다음 주에 또 이제 따로 이제 한 번 더 해야지. 한 번 더 안 받아 해야지.
아, 대신 제 거 가지고 들어오셔야죠. 예의 있게. 갖고 사주시고.
이거 로꼬로 라빵 사주셨네.
씨.
아휴.
안 사줄 거야.
심정이 어떠십니까?
안 사줄 거예요, 씨.
아니, 우영이 오늘 이미 갈 뻔했다.
안 사줄 겁니까? 안 사준다는 건 안 사준다는데 지금 어쩌실 겁니까? 예.
안 사준다 했어요! 사준다 했다고! 했잖아요, 씨발. 아, 목 아파, 씨발. 아파서 미쳤네.
아유, 한일간판 가서 잘 수 있었네 얘네.
에, 그거 빼세요, 다.
니가 빼.
예의 있게, 씨발, 니가 이거 다 썼잖아요.
예의 같은 소리. 야, 너 뺄 거지?
아, 예. 아, 나, 당연한 거요.
어?
당연한 거요.
너가 뺄 거지? 너 안 빼?
아니, 그, 아! 뺐다고!
안 빼?
배우 꺾기.
했다고! 했다고, 씨발.
너 뺄 거지?
아, 목이 꺾여서, 씨발, 아무것도 못하겠어. 반격도 못해.
뺄 거야 안 뺄 거야?
아, 잠깐만, 씨발, 목 존나.
지금 집 가서 뺄 거지?
뺄게요.
응. 꺼져 이제. 나가 이 새끼야 나가.
못 나오고요, 씨발.
나와.
사람.
그거 해줘. 그 뭐지? 그 전북기 연구의 그 평화는 그. <laughs>
제가 이겼습니다.
어디가? 야, 개새끼야! 야, 어디가 너?